메뉴가 겁나 적다. 여기는 가이사노 뭐 타운 어쩌고 그거야.
이건 뭐야 그러면? 몰이 아니야?
그러니까 가이사노가 그 나눠져 있었잖아, 모알보알도. 그런 식으로 여기 타운 그거라서 약간 그 엄청 큰 그건 아닌가 봐.
트.
No rice? No rice. 아, rice 하나 먹을까? Garlic rice 하나 먹을까?
그래, 그냥 garlic rice.
나 먹어볼까?
어. 짱 시큼이야?
아우 시큼이.
내 입맛에 돋게.
아우 시큼이.
<laughs> 완전 시큼이구만. 헉, 그 정도야? 무서워. <laughs> 벌칙 아니야?
아, 벌칙까지 아닌데 어우 시큼이.
맛은 있어?
맛있어.
응. 왜 달콤이 먹어.
먹어봐. 달콤히 먹어볼게.
어때, 달콤이?
아, 달콤이.
달콤이?
어, 맛있어.
시큼달콤이네. 그래.
확실히 근데 망고가 짱이야.
아우.
<laughs> 보통 시큼이가 아니지?
아우, 시큼이. 아우. 아우, 달콤이. 아, 달콤해. 이것이.
Garlic rice가 조금 비싼 편이었는데 이유가 있었네.
밥이 이만하고. 치킨. 맛있겠다, 이거. 내 스타일이야. 먹어봐.
나 이거부터 한번 먹어보고 싶어. 이거는 이거.
응. 맛있을 것 같아.
내가 먼저 먹어볼게 그럼.
네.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밥에 올려서.
네. 맛있어? 어때? 맛있지?
진짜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와,
진짜? 맛있어? 헉, 어떡해.
진짜 맛있어. 야, 이 땅콩가루까지 이렇게.
<laughs> 누가 강콩을 그렇게 먹어? 어때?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아는 파타야 맛이야, 맛있어?
아는 맛인데 맛있어. 아, 그렇게 섞어 먹는 거야?
포크가 있는 건 이유가 있지요.
조금만 짜.
아이고, 아, 진짜?
약간 시큼해 이미. 어우, 먹음직스럽게 생겼네요. 맛있지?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먹어보겠습니다.
네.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어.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laughs> 맛 표현을 해봐.
닭가슴살 같거든 약간? 소스가 매콤, 고소, 카레. 딱 이 맛이야. 매콤하고 고소한 카레 맛. 몰라. <laughs>
<laughs> 맛을 표현하기 전에는 입을 깨끗하게 해줘야 돼. 굉장히 신성한 의식이야. 깔라만시는 시큼하기 때문에 입을 깨끗하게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돼.
알았어. 빨리 먹어.
<laughs>
<laughs> 적응했나봐, 깔라만시.
아니 이게 씌어지기 전에 빨리 입에 넣어야 돼.
어때?
이게 약간 굴소스 같은 맛이랑 달콤하고 약간 그 풍미가 있으면서 끝에 새콤함이 살짝 있어서 이게 또 먹고 싶어져.
근데 맛 표현이 그거야? 무슨 맛이야 그게? 아, 굴소스 맛?
아니 그 풍미와 달콤함과 새콤함이 마지막에 또 먹고 싶게 만드는 맛.
그게 무슨 맛 표현이야? 그냥 맛이 그거 또 먹고 싶어지는 맛이야?
<laughs> 어허.
상상이 안 되잖아, 무슨 맛인지. 어때?
쫄깃한 면과 아삭아삭한 야채가 같이 씹히면서 달콤한데 풍미가 끝에 새콤함이. <laughs>
진짜. 그래서 아, 또 먹고 싶은 맛?
그만해. 또 먹고 싶은 맛.
알았어. 강아지 있다.
아얄라몰 가나봐.
갑자기
대박인데? 이거 되게 좋다, 이 지프니는.
Ayala? 15. Yeah.
이거 음악에 맞춰서 흔들리네. Provincial Capitol이라는 데가 바로 옆에 있는데.
06H. 06H going to Capitol.
아, the bus number?
06H or 12L. 12L.
06 뭐 그거 지프니 말하는 거.
06H.
<laughs>
Thank you.
Can I touch?
Sure.
아, 귀여워. Thank you. Bye bye.
06H and 12L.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You wait here, ha?
Near. 오, good. 지프니 깎아 사가는 재밌다.
Pero ako'y una manaog.
아,
Thank you. Thank you. 우리 맞아? <laughs> 똥폼. 어이, 지프니 똥폼.
나는 힘들 때 지프니를 뭐랄까 이 사람들의 삶의 향기?
<laughs> 지금 내리는 거야?
Get off now, please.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쉽지 않았어.
여기 5시에 닫네. Hello?
Yes, but the only unit is available right now, Yamaha Aerox 155cc, only this unit. Yamaha Aerox 1.
아, 오케이, 오케이. I wanna go there.
어디로 가는 거야?
예약 차 있으면 어떡해?
오토바이도 안 되고 마사지는 너네한테 사치다 이런 거지.
근데 여기 근처에 오토바이 빌려주는 데 있을까?
또 있어. 마사지 샵이야 이게?
어? 여기야.
아, 여기야? 알로하.
예. 우리는 90분까지는 안 할 거니까 하면 이거 괜찮을 것 같고.
60분짜리?
응.
그래.
That side, please.
예.
Excuse me. 아, 방법이 있어.
어떡해.
이게 왜 그래 먹어?
먹을 게 없어서 오빠 먹을 거 안 돼서 그래.
저게 그건가 봐. 저 추장이 세례 받고 있는 건가 봐. 멋져. 뭔가 멋져. 아, 이거 입어야 되나?
이거 내 거 입어.
난 내 거 입어. 여기가 이제 산토니뇨. 아, 필리핀 뭔가스러워. <laughs> 이게 뭐지? 아, 챙겨서 저기서 뭐 한다. 돈 내고 챙겨. 아, 이거 해갖고 저기서 기도하는 건가? 뭔가 멋있다.
그러니까.
이거 그런 거 같아.
규칙 있는 건가?
이거 돈 내고 기도하는 거야. 여기는 산토니뇨 성당.
아, 여기 산토니아야?
산토니아가 아니고 산토니뇨라고.
이거 세운 게 되게 의미 있는 건가 봐.
찍지 말고. 찍지 말지.
성당 나름 멋지다 여기. 진짜 커. 어, 여기도 부코 있다.
아니면 새우만 먹어볼래? 메론만 먹어볼래?
저 수박이지?
어.
그래.
예.
Thank you. 맛있어?
어, 메론.
맛있네?
맛있어.
맛있는데.
You go to the jail
감옥 간대 우리. 아, 너무 무서워.
station. You go to the jail. If you pay this, I will not. My boss, I will call. You don't come here. It's easy.
뭐라는 거야? 우리 돈
아, 저 돈을 어떻게 줘? 미쳤어.
상당히 크리스피하게 생겼네? 바삭바삭해 보여 아주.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맛있다.
완전 바삭바삭해. 어, 완전 겉바속촉이야.
겉바속촉이야.
감사합니다. 짠. 짠. 아, 꼼피엘라. Thank you.